내 역할은 이 집을 부숴주는 것. 잠깐만, 집을 지키는 것. 잠깐만, 이거 여기서 이게 진정한 고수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킬 따러 가기 전에 메자이로 바꿔놔. 왜? 난 킬을 딸 거였으니까. 이거야. 반갑습니다. 테스터훈입니다. 오늘의 뉴메타는요. 뭐였지?
뭐였지?
네, 오늘의 뉴메타는 에이피 계수가 도합 삼백 퍼센트가 넘어가는 극딜 에이피 말파이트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말파이트가 일반적으로는 당연히 탱커로 쓰이지만 이 뉴메타의 근간이거든요. 이거는 가끔씩 하면 또 재밌습니다. 극딜 에이피 말파 가보도록 할게요. 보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하기 항상 감사합니다. 오랜만이네요. 에이피 말파는 왠지 모르게 이 빙하 말파이트 써줘야 좀 맛이 있어요. 인정하시죠? 이 친구는 이걸 써줘야 Q 쓸 때도 맛이 있습니다. 얼음이 또르르 가거든요. 그 맛이 있어. 오, 에스오예요? 에스오씨. 일단 마순팔 뜯어주고요. 그냥 Q로 마순팔만 뜯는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마순팔만 뜯는 과정이고요. 그냥 진짜 마순팔만 뜯고요. 어, 맞으시고요. 딜용이 아니죠. 순전히 마순팔용이죠. 벌써 백을 쌓았어요. 근데 이거 호응이 안 되는데 와버리면은, 어, 근데 이거 더블유 맞추면, 어, 어, 일단 제가, 아, 그렇지. 대포를 못 먹었는데 대포를 비에고 형이 먹어버렸거든요. 근데 킬을 제가 먹어서 괜찮네요. 이제 아주 좋았어요. 후, 좋았다. 마순팔 반 쌓았고요. 벌써 시작이 반이다. 이걸 거꾸로 순서를 바꾸면 지금 시작이에요.
뭔 소리야?
야, 씨에스 잘 드시네 이 형님. 어? 맛있으세요? 많이 드십시오. 나를 너무 얕봐버리네. 그렇게 오시면 제가 때릴 수 있죠. 어, 미안합니다. 아, 이건 죽었나요? 어, 못 잡죠? 이 경험치 다 먹으면은 괜찮아지거든요, 제가. 일단 패시브 돌리고, 예, 한번 끌랑 말랑 하는 거 해주고, 이 번 라인 다 먹고 바로 갱홍 되거든. 한 템포 좀 빠른데? 비에고 형 좀 빨랐어. 근데 이러면 내가 라인을 밀어버릴 수 있긴 하지. 이런 건 좋아. 나 이제 육 일 찍어버렸거든? 자, 딱 말해줘요.
할 건 없긴 해. 그렇게 오면 할 거 없긴 해요. 양피지나 사오지 뭐 나는. 근데 초반 말파 요 정도면은 굉장히 좋다. 양피지까지 나왔다? 아주 좋다. 자, 미니언 싹 밀고 bottom 한번 찔러볼게요.
안녕하세요.
오, 워윅 형 나를 노렸어? 와드 해주고 다시 돌아갑니다. 라인을 밀어놨었기 때문에 가능한 거죠. 아직은 약해. 네, 아직은 너무너무 약하죠. 어, 이거 먹을 거야. 이런 딜교 괜찮아요. 전 대포를 먹었고요. 이거 포탑으로 들어오면 바로 죽는 거거든요. 네, 못 들어오죠. 뭐 어떡할 거야 이거를. 한번 따보자. 지금 너무 신났거든 수호 형. 어? 개 신났거든요. 잘못됐거든요. 들어가시거든요. 자, 이제 Q 다음 E 찍으면 되겠죠? 아니 이건 잠깐만 형. 에고 형. 아이고, 이 미궁 속으로 가버리네. 야스오가 킬 먹으면 곤란해지는데. 오, 맞을 거 다 맞아주네. 자, 요런 체력작은 저에게 굉장히 희소식이죠. 오케이. 다음 턴에 넌 죽었어. 딱 말할게. 넌 죽었어. 얘는 왜 여기 있냐? 이건 뭐지? 아니 뭐야 얘. 어우 야, 안 죽네. 딱 안 죽네. 와, 에이피 소나 샌디. 아, 저게 사네. 야, 이거 미드 안 도와주나? 미드 광명 못 찾나? 비에고 형. 가자! 그렇지! 제압골 어서오고. 워윅 형 너무 방심했지? 이 형 좀 잘 컸다고. 저만 사냥해요. 안 돼요 그러면. 와, 아니 bottom 뭔 일이냐 이게? 걸어 들어가 볼까? 너무 느려가지고. 근데 이거 어? 아, 아, 어, 어, 맞춰놨는데? 나이스! 좋아 좋아. 원래 에이피 말판 라인전 힘들어. 정상이야 정상. 어? 뭐야, 브라이어 왔다. 선물인가? 선물인가? 와, top에서 날라오네. 그 멀리서 날라와?
근데 불치형 온다고 달라질까? 근데 여기서 스카너 형이? 자, Q 얄밉게 날아가죠? 얘 굶킨다. 뭉치고 빼. 할 거 다 했어. 뭐야, 왜 못 잡아? 어이구야. 어이, 스웨인이 굉장히 잘 크긴 했구나. 전령까지 푼다고? 소인에게, 소인에게 시간이, 시간이 있사옵니다. 이거 하나쯤은. 와, 딱타 미쳤나? <laughs> 요물이네, 소나. 어, 결국엔 참교육 당했구나. 좋습니다. 그리고 궁쿨이 어느새 돌았죠? 저는 원콤 낼 상대만 찾으면 돼요. 자, 그럼 이제 딜에 대한 객관화가 필요하죠. 오백, 사백, 사백, 그리고 더블유까지 추가 딜. 그냥 뭐 한 천사백 정도. 그러니까 요런 애들은 원콤이 안 난다 이 말씀 드릴 수 있고요. 마저가 낮기는 한데 그래도 조심은 해줘야 돼요. 여기서 체력작을 해놓는 거죠. 일단 체력을 빼놓고 스웨인 당연히 원콤 안 나고요. 오익도 안 나고요.
자, 지나갑니다.
그렇지요. 그렇지. 어? 나 안 맞으면 됐지. 이러면 딱 원콤이죠. 이래서 딜 객관화가 필요해요. 딜 챔피언은. 암살 챔피언은 이거야. 근데 야, 스웨인 진짜 대장군대 있어가지고 이거 어떻게 안 되나 이거. 소나도 문제네. 도끼가 가득해 소나가. 와, 이야 이거. 근데 여기서 스카너가 뒤텔? 어? 땡겼네? 웬일이야. 잡았죠? 궁 쓸 텐데. 아닌가? 아까 썼나? 썼던 것 같기도 하고. 어수? 그렇지. 야, 결 들어간다. 그불 나와. 여기서 저는 이제 다시 인장 갑니다. 오늘 주문력 올려줘야죠. 그럼요. 오늘 뉴메타 오늘 특집인데요. 오늘은 에이피 특집입니다. 그렇게 생각하면 편해요. 내 역할은 이제 그걸 부숴주는 것. 잠깐만, 집을 지키는 것. 잠깐만, 이거 여기서 이게 진정한 고수죠. 킬 따러 가기 전에 메자이로 바꿔놔. 왜? 난 킬을 딸 거였으니까. 이거야. 바로 순식간에 주문력 삼백 돌파. 머리 써버리잖아. 갑니다. 마관신 가지고요. 말파 큐이알 마법 데미지죠. 다음 템 라바돈 갈게요. 빠르게 그냥 주문력을 좀 펌핑을 시키는 걸로다가. 야, 저 소나가 저기 완전 그거야. 독한 인간이야 저거. 와드 있는지 보고.
안녕하세요.
어? 소나 hi. 소나 hi. 이 체력이면 내가 원콤이 되죠. 어. 떨어져! 이거 이 구도 굉장히 깨졌다. Wow, wow. Wow. 오, 야, 야, 독하다.
어우, 야, 오위형아, 어어어어, 거리 둬야 돼, 거리 둬야 돼. 잠깐만, 여기서 시간을 벌어봐요. 나 궁쿨 돌거든? 예쁜 그림 나올 수도 있어. 어? Good! 자, 이거지. 에이피 말파는 절대 앞에 나서면 안 돼요. 나는 암살자다. 머릿속에 딱 그냥 넣어놓으면 돼. 어, 독한 저거 진짜, 야, 어, 에이피 소라, 어, 깨느리죠. <laughs> 아, 독한 인간 저거. 와, 진짜 미쳤나. 와, 나 잡으려고 그냥 매사에 찢으려고 그냥 열심히 오네. 나 간당간당했어. 개쫄았네요. 와. 자, 이제 딜 객관화 한 번 더 할 때 됐죠. 이제 슬슬. 어우, 뭐 칠백, 오백, 천이백에다가 천칠백, 천칠백에 한 이천 정도 들어간다 보시면 돼요. 마저도 좀 고려를 해야 돼가지고 약간 낮춰서 한 천구백 정도. 일단 원콤 이니시 좋았다. 자, 스웨 있는 거 잘 막아, 잘 막아야 돼. 어, 슬슬 궁 쏜다. 한 번 더 쓸 거야. 와, 나이스. 잡았어. 막템은 또 주문력 최대한 많이 올리는 거 가겠습니다. 오늘의 컨셉을 위해서인데 얘가 그나마 높다고. 되나?
자, 지나갑니다.
오메. 아, 비에고 형, 형이 죽으면? 와, 야스오 궁 보소. 어? 뭐야? 어? 애들 다 죽어있네? 오잉? 어, 마무리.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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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바론이 낫겠다. 그렇지. 먹어주고요. 이거 뭐야? 어, 워윅 형 너무 신났다니까? 와, 신날만함. 오, 근데 이거 불츠가? <laughs> 이걸 불츠가? 잠깐만, 여기서? 어, 어. 아, 나한테 왔는데? 오, 야, 이 약 물고 쫓아온다. 흐앗! 온다, 온다, 온다. <laughs> 끝까지 온다. 응? <laughs> 호이, 씨. 집이 위험한데? 아예 장로를 안 먹으러 오네? 그냥 집 우직하게 밀겠다. 가자. 스카너 형, 스카너 형.
응, Q 맞았어? 어수야?
자, 지나갑니다.
어, 브라이어. 소나야, 넌 그냥 내가 막, 아우, 야, 근데 그 와중에 나한테 또 궁을 맞춰놓네. 오케이, 궁 쓸 줄 알았죠? 헛! 됐어! 자, 신발 팔겠습니다. 풀템 갈게요. 주문력 올려요. 이걸 끊어? 아니, 집, 집 끊는 건 좀 상도덕이, 어. 우와! 착 찢어져 버렸다. 스웨인 개세네. 막템은 아무래도 저도 조냐를 가야겠는데요. 소나야, 미안하다. 악의만 남아있다, 너에게. 미안하다. 자, 주문력 사실상 천이죠? 딜 객관화. 거진 한 삼천오백 정도? 원콤 가능하거든요, 지금. 브라이어가 배회 중인데, 그렇지. 아, 이런 영 가능합니다. 예. 가능해요. 이속이 느려서 그렇지. 어, 안 되네. <laughs> 불치형 오길 잘했어. 형 없었으면 위험했어. 자, 주문력 딱 천이고요. 원콤시 거진 사천 들어가요. 궁 싹 돌았고. 우와! 아, 맛있다. 뭐야. 오케이, 워윅도 딱 잡았고. 욕 먹고 끝내면 되겠는데? 이거 먹고 빨리 가야겠는데? 난 뒷각을 볼게, 그냥. 근데 신발이 없어서 느리긴 합니다, 제가. 느리긴 한데. 헌데. <laughs> 미안하다. 너무 세지. 응, 두나 걸었어? 컷! 소나형, 소나형. 어, 겉으로 맞아도 아프지? 응, 조냐야. 나한테 뭐 못해? 아, 못해, 못해. 헛! 응, Q만 쏴놓고.
웜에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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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laughs> 거센 저항 어림없지. 좋습니다. 주문력 천 극 에이피 말파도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해서 극 에이피 말파도 오랜만에 해봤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잊지 마시고요. 추억의 뉴메타든 요즘 생각나는 뉴메타든 댓글에 남겨주시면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컷!